마음의 상처를 극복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친구나 가족에게 자신의 상처를 털어놓는 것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글쓰기나 그림 그리기와 같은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운동이나 명상과 같은 이완 기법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의 상처를 극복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상처를 극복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을 도와줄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치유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자신을 돌봐주며 지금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삶에서 어느 순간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됩니다. 가족, 친구, 연인, 직장 동료 등 다양한 상황에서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자신에게 집중하고 치유하기 위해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먼저 스스로와 대화해보세요. 자신을 위로하고 자신의 감정을 이해해보세요. 슬프고 상처를 받았다는 것은 인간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은 상처를 극복하고 나아가는 것도 인간입니다. 또한 상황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해보세요. 힘들고 지친 상황에서는 자신의 마음과 몸을 쉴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산책을 하거나 취미 생활을 하는 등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마음의 상처는 일시적일지라도 치유하는 것은 언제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돌보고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당신은 상처를 극복하고 나아갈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